세상에.
어, 어떡해. 아이고야.
아, 세상에.
People die stop here.
절벽에서 떨어뜨렸다는 거야, 사람을?
아,
Yes, yeah. The whole bamboo stick.
어.
아,
오.
You see this skull come on.
아, 아, 끔찍하다.
그렇다, 그게. 아, Bat cave?
Yes, the bat cave.
어, 박쥐 나오는 데래, 여기가.
와,
Later, uh, six six thirty.
six thirty.
아,
Yeah, six thirty they come out.
아.
아,
와, 또 등산을.
지금, 어,
<laughs> 어디 가는 길?
지금은 킬링필드라고 여기 또 가슴 아픈 역사가 있는 현장을 한번 갑니다.
응.
약간 대학살이 이루어졌던 장소라고 하더라고요.
어, 마음 아픈 곳이네.
예.
아이고.
와, 경사 엄청나다.
아, 사람 많이 찾아온다.
진짜.
툭툭이만 못 가. <laughs>
뭐지, 관계자인가?
아니야, 차 계속 돌아갔더라고.
아, 툭툭이 무거워가지고 힘이 딸리나 봐.
그니까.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지? 뭐야, 또 저렇게 소리 내면서, 라오스에서 저런 소리 내면서 오는 거 많이 못 봤는데.
여기 캄보디아.
아예, 아, 여기 캄보디아구나. <laughs> 뭐지? 사원 비스무리한 게 있네요?
어.
일반 사원들이랑은 분위기가 뭔가 좀 달라요.
응.
여기 약간 이렇게 기, 깃발 같은 게 어떤 넋을 기리기 위한 그런 건가?
아, 저기
음, 뭐 하얀 탑이 이렇게 있네요.
응.
이게 위령탑인 것 같아요.
응.
아, 이제 저기 칠십오 미터라고 남았네요.
음.
와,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응.
아, hello. 예. 그런 일이 있었던 게 사십 년밖에 안 됐어요.
정말.
어, 이게 뭐야?
어, 조각상이 다 이렇게.
아, 아, 이건 진짜 좀 무섭다. 물속에 머리가 살아있네. 실제로 이 대학살 방법이 되게 잔인했다고 해요.
응.
저렇게 가시가 엄청 많이 박힌 몽둥이로 막 때렸대요.
어, 어떡해.
아, 뭐예요? 저게 동굴, 그 동굴인 건가?
이, 이게 동굴 같고. 어? Raccoon Cave? 여기 들어가 볼까?
여기, 아, 어. 어, 저 사람들 저쪽에서 나오네?
진짜.
저기 뭐지? 여기 왼쪽에 또 하나 있는데?
가볼까?
잠깐만.
이거 조금 무섭다. 괜히.
그러게. 뭐야?
헉, 여기 내려가라고 계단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뭐야, 이게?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안 돼. 내려가면 큰일 날 것 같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그냥 사람들 다 보고 가더라.
어,
응. 여긴 못 내려간 동굴이고 이쪽인가 봐.
응.
음.
와, 여긴 또 엄청 가파르네. 와, 엄청 날카로워요.
여기도 깃발.
우와. 여기 불상이 와불이 하나 있고.
여기 박쥐 있는 건 아니겠지?
어, 아닐 것 같은데.
어.
아, hello.
Hello. So today you see on the top.
어, what?
You see the killing cave on the top, the Khmer killer people. The bamboo stick pull down.
아, 아,
You see, yeah. People die stop here.
저쪽에서 떨어뜨렸다는 거야, 사람을?
아, 아, really?
Yes, yeah, yeah. The whole, the whole bamboo stick.
어.
아,
어머.
You see this skull, skull.
아, 아, 코리아.
Are you from? Oh, Korea, Korea.
아,
Nice to meet you.
<laughs> Yeah, Akun.
아, sad story.
어, 그,
Yes.
아, no.
Akun.
아, no.
Thank you.
어, so sad.
Yes.
Yeah.
아, 아, 오케이.
And you see, you look around.
Okay, thank you.
Yes.
어, 그.
Akun.
아, 이,
어머, 웬일이야. 여기 눈 가리고 묶어서 여기서 떨어뜨린 거래, 이렇게 사람을.
아,
Oh my god.
여기 지금 이 앞으로 이렇게 굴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높이가 상당해요.
십오 미터?
여기서 떨어뜨렸다고?
어, 눈 가리고 손 뒤로 묶고 떨어뜨렸대.
아, 아,
아, 웬일이야, 진짜 너무한다. 아, 그때 그 유물인가? 음,
어, 세상에.
어, 이거 진짠가 봐. 흙이랑 이런 게 아직 그대로 묻어있어.
음, 아, 끔찍하다.
너무 그렇다, 그게. 아이고.
세상에.
어, 어떡해.
아, 세상에.
아이고야. 아, 참, 아, 아, 나 진짜, 아유, 이건 좀 그렇다, 마음이 진짜.
와, 세상에. 진짜 아무 말도 못하겠다.
어, 어떡해. 너무 많잖아. 아이.
아, 세상에. 절 한번 하고 갈까?
어.
어. Oh my God.
Oh my god. 진짜 우리 둘 다 말이 안 나온다.
어, 진짜. 진, 응.
남의 일 같지 않지, 근데.
어느 나라나 이게 진짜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역사를 가지고 있어서 제가 알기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진 곳이 여기 한 군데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응.
네.
웬일이야.
그때 그 대학살이, 그러니까 공산당 쪽이죠. 무장 세력이 여기 이제 집권을 하면서 지식인층부터 반항할 수 있는 계층부터 다 죽여 나갔다가 나중엔 그 범위가 너무 강대해져서 그냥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을 막 죽이게 됐다고요.
아니, 지식인도 죄 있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무자비하게 죽인 거네, 그럼.
어. 그니까. 그리고 여기랑 연계가 된 게 이제 박쥐.
어.
우와.
헉, 우와.
여기 실제 이렇게 절벽에다가 이렇게 불상을 조각을 해놨네요.
그니까.
어, 산 한쪽이 다 불상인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 구멍에서 나온다 하더라고요.
음.
네. 야, 지금 일몰 시간 돼가지고 사람이 엄청나요.
어. 그니까.
야, 진짜 많네. 아니, 여기는 뭐 돈 내야 되나?
그니까. 그냥 앉아 있어도 되나?
그러게.
Is P? Hey? 아, <laughs> 예.
아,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 언니. 아, thank you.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깜짝이야. 오!
오!
자, 어? 우와, 우와,
갑자기
와, 동굴 속에서 이거 셀 수 없이 많이 나오고 있어. 어, 징그러.
몇 마리가 날아가는 거야?
진짜. 우와, 세상에.
만 마리 넘는 것 같은데?
그니까 수백 마리가 나오는 것 같아. 와.
무슨 수돗물 틀어놓은 것처럼 계속 칼칼칼칼칼칼 해서.
어, 그니까.
어. 어머, 어머.
지금 저거 막 분무 보여요?
어, 그러니까.
막 박쥐가 아예 막 회오리처럼 막 빙글빙글 돌면서 이동을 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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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몇 마리야?
아니, 도대체 저 동굴이 얼마나 크길래 저기서 저렇게 많이 나와?
그니까, 그니까.
아까부터 시작한 게 한 이, 지금 십 분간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응. 안 멈추고.
어.
끊이지가 않아.
야, 이런 건 또 처음 보네.
나도.
이게 이런 식으로 일몰이 일어나는 하늘이랑 이 박쥐떼의 모습 때문에 여기가 좀 명소가 됐다 하더라고요.
음.
이거 보려고 이렇게 많이 모여든대요.
아직도 나와요. 아직도. 해는 다 졌습니다. 지금 이건 완전히 진짜 앞이 안 보일 때까지 나올 예정인가 봐요.
맞아요.
어쨌든 지금 너무나 경이로운 이 모습을 봤습니다.
음, 맞아.
자연의 모습을.
너무 신기하고 신비롭고.
예, 예측을 불허한다.
<laughs> 맞아.
바탐방. 예, 예. 와, 여기는, 여기는 어디냐면 바탐방이었습니다.
바탐방! 캄보디아 여행 끝!
끝!
<laughs>
예, 그래서 마지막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 이제입니다.
마지막 국경 넘는 거예요.
예, 마지막 국경 넘기.
<laughs>
열심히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